베이컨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삶의 네 번째 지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죽는 것은 태어나는 것과 마찬가지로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네, 베이컨이 네 번째 우리에게 들려주는 삶의 지혜는 사람이 죽는 것은 어, 자연스러운 거래요. 어, 그런데 죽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을까요? 뭐 죽음을 뭐 이렇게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있겠죠.
네, 있, 있기도 하겠죠, 그렇죠? 네, 있, 있기도 하겠지만 어, 우리는 이제 평균적으로 봐야 되니까요, 그렇죠? 어, 평균적으로 봐야 되니까 뭐 거의 거의 없죠, 그렇죠? 네. 근데 왜 사람은 어, 죽음을 어, 두려워할까요? 사실 이제 어, 소크라테스는 그랬어요. 아, 네. 죽음은 잠을 자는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어요. 죽음은 죽음은 이제 자는 자, 잠을 자는 건데 영원히 잠을 자는 거라고 그랬어요. 예, 우리는 이제 어, 그냥 잠은 잤다가 아침에 깨잖아요, 그죠? 근데 어, 죽음은 한번 잠들면 이제 못 깨는 거예요. 영원히 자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제 죽음을 잠이라고도 표현을 했는데, 자, 잠자는 게 두려운 사람 있나요? 잠자는 게. 어, 잠자는 게 두려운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잠자리에 딱 누우면 행복해요. 편안하고. 아유, 오늘도 아이고, 이게, 이게 행복하지? 뭐 잠자는 걸 두려운 사람, 두려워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잠이 안 오는 걸 두려워하는 사람은 있어요. 네. 저도 가끔 잠이 안 오잖아요. 그죠? 네.
악몽 꿀 때.
네. 어, 잠이, 잠을 자는, 자는 건 다 행복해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왜 사람이 죽음을 두려워할까요? 죽음은 잠을 자는 것과 똑같다는데. 원래는 죽음도 그러면 행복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내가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하늘이, 신이 나에게 맡겨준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어, 영혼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사람에게는 영혼이 있다고. 영혼이 언젠간 돌아가요. 원래 본향, 본집으로 간다고 그래요. 근데 본집에는 신이 있어요. 신이. 근데 신이 이 땅에 우리를 사람을 태어나게 할 때는 모든 사람